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21절입니다. 마가복음 15장 21절부터 47절까지 말씀입니다. 15장 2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아멘. 여러분, 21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누가 대신 지웠습니까? 네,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있죠. 왜 예수님이 직접 십자가를 지지 않고 다른 사람이 대신 십자가를 졌을까요? 그 이유는요, 십자가를 질 수 있는 힘이 이때 예수님에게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전에 로마 군인들에게 채찍으로 맞았거든요. 그런데 그 채찍은 날카로운 갈고리 같은 게 달려 있어서요. 말하자면 낚싯바늘 같은 것이죠. 그 채찍에 맞으면 이 온몸의 살점이 찢겨져 나갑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너무 많이 맞았기 때문에 피를 너무 많이 흘리셨고, 그래서 십자가를 질 수 있는 힘이 없었어요. 그래서 로마 군인들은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대신 십자가를 지도록 한 것이죠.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는 곳에 이르러. 여러분, 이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장소에 도착했는데요. 그 장소의 이름이 뭡니까? 골고다입니다. 우리가 흔히 골고다 언덕이라고 하죠. 그런데 골고다를 번역하면 뭐라고요? 해골입니다. 여러분, 해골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그렇죠. 해골은 죽음을 상징하죠. 그러니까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을 죽음을 상징하는 곳으로 끌고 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 죽음을 상징하는 장소에서 죽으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 죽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러 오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은 죽음을 상징하는 장소에서 죽으심으로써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죽음을 상징하는 골고다라는 곳을 생명을 상징하는 곳으로 바꾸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는 그림 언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여러분, 이 십자가에 달리는 것은요, 그 당시에 현존하는 사형법 가운데 가장 고통스러운 사형법이었다고 해요. 십자가에 달리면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이 너무 불쌍하니까 고통을 줄여주려고 이제 진통제를 주었어요. 23절 보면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말하자면 진통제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진통제를 먹었습니까? 먹지 않았습니까? 먹지 않았죠. 왜냐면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받을 벌을 대신 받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벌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벌을 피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벌을 대신 받아야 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진통제를 먹지 않으신 거죠. 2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요? 제비를 뽑더라. 여러분, 여기 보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때 십자가형은요, 두 종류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이 십자가에다가 몸을 줄로 묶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은 못으로 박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냥 십자가에 줄로 달릴 수도 있고 또 못 박힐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근데 둘 중에서 뭐가 더 고통스럽겠습니까? 못으로 박히는 게 훨씬 고통스럽죠. 예수님은 가장 고통스러운 형벌을 받으셨어요. 25절 함께 읽겠습니다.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여러분, 여기 제3시라고 되어 있잖아요. 유대인들의 시간은 오전 6시가 이제 오전 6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7시면 1시, 8시면 2시, 오전 9시면 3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3시라고 하니까 오전 9시가 된 것이죠. 예수님이 재판을 받은 시간은 오전 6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오전 6시에 재판을 받고 그 다음에 로마 군인들에게 끌려가서 채찍으로 맞고 그리고 골고다 언덕에 끌려오기까지 3시간 정도가 걸린 것이죠.
그런데 이때 예수님 곁에 또 다른 누군가가 있었어요. 27절 함께 읽겠습니다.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네, 예수님 곁에는 두 명의 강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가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요. 누가복음을 보면 이 좌우편에 있던 강도 중에서 오른쪽에 있던 강도가 회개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그 강도에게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이 십자가에 못 박힐 정도라면 큰 죄를 지은 사람인 거예요. 이렇게 큰 죄를 지은 사람도 예수님을 믿고 진심으로 회개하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일을 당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29절 같이 읽겠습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30절, 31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욕했는데요. 뭐라고 모욕했냐면 예수님이 내가 너희들을 구원하러 왔다 이렇게 늘 말씀했잖아요. 사람들의 말은 이겁니다. 다른 사람을 구원하겠다는 자가 왜 자신을 구원하지 못하는가? 예수님은 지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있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조롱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결국 죽임을 당하시는데요. 33절 함께 읽겠습니다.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자, 제6시라고 하니까 우리 시간으로는 이제 12시를 말하는 것이죠. 12시가 되니까 온 땅에 어둠이 임했습니다. 이걸 보고 사람들은 뭔가 특이하다라는 생각을 했겠죠. 그리고 그 어둠이 3시까지, 오후 3시까지 계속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오후 3시에 죽으셨어요. 그러니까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6시간이 지난 오후 3시에 죽으셨습니다. 그런데요, 일반적으로 십자가에 달리면 곧바로 죽지 않고 3일 정도 지나서 죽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가 무서운 이유가 금방 죽는 게 아니라 고통스러운 상태로 2, 3일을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고통스러운 처형법인데 예수님은 단 6시간 만에 죽으셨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이 로마 군인들에게 채찍으로 맞지 않았습니까? 그때 이미 너무 많은 이 체력을 소진하셔서 십자가에서 버틸 수 있는 힘이 전혀 없으셨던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이 얼마나 큰 형벌을 받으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받으신 최고의 형벌은 십자가형이 아니었어요. 34절 함께 읽겠습니다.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여러분, 예수님이 받으신 최고의 형벌이 뭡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에게 버림을 받으셨어요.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저주의 대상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를 예수님이 대신 받으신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있는 동안에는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죄인이었어요. 죄인이고 저주받을 존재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에게 저주를 쏟아 부으셨어요. 그것이 예수님에게 가장 큰 고통이었던 것이죠. 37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여기는 예수님이 그냥 큰 소리를 내셨다라고만 말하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19장 30절을 보면 예수님이 이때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다 이루었다. 이건 뭐냐면요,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예수님이 다 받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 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공부할 때 말씀드렸는데 가장 큰 죄가 어떤 죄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 지은 죄가 가장 큰 죄죠. 그래서 죄인들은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한다고 했어요. 가장 큰 형벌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받아야 할 그 가장 큰 형벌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받으셨어요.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예수님이 다 받았다라는 뜻으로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 다음 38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여러분, 이 성전이 있고요. 성전 안에 성소가 있어요. 또 성소 안에 지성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두꺼운 천막이 있어요. 그래서 지성소 안으로는 아무나 못 들어가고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이 성소 휘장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그 성소 휘장을 건너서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지 못할까요? 죄 때문입니다. 네. 이 죄인들은 하나님 가까이에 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사람은 죄로 인해 분리되어 있는데, 그런데 이 성소 휘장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잖아요. 위에서부터 찢어졌다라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이 찢으셨다라는 뜻입니다. 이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던 죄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소 휘장을 찢은 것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하나님께 가는 것이 어려웠어요. 성전으로 가서 제사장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야 했는데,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의지하여 언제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으실 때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났어요. 마태복음을 보면 예수님이 죽으시는 순간에 큰 지진이 일어났고 죽었던 자들이 살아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 군인들이 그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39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놀라운 이적을 보고 백부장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죽으시는 예수님 곁에 누가 있었냐면요. 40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여러분, 이 40절을 보면 예수님 곁에 주로 누가 있습니까? 네, 여자들이 있죠. 놀랍게도 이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싸웠던 남자 제자들은 다 도망가고 여자들만 끝까지 예수님 곁을 지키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시체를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였는데요.
원래 십자가형을 당한 사람의 시체는요, 그냥 그 십자가에 그대로 매달아 두었어요. 그러면은 새들이 날아와서 그 시체를 뜯어 먹겠죠. 그렇게 제대로 장사도 치르지 못하고 십자가에 매달린 채 그냥 그렇게 비참하게 두어야 했었는데, 43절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십자가형을 당한 사람의 시체는 그대로 방치해 두는 것이 관례였는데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시체가 십자가에 그대로 매달려 있는 것을 두고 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그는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 요구했고 예수님을 이렇게 준비한 무덤에 묻어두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43절을 한 번 더 보시면 요셉이 와서 당돌히라고 하죠. 여기서 당돌하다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톨마오라고 하는데 용기 있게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용기 있게 빌라도를 찾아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주 용기 있는 행동이었다라는 거죠. 왜 이게 용기 있는 행동이었을까요? 왜냐하면 이제 이런 행동을 하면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이 이 요셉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분명히 요셉에게 해코지를 할 게 뻔하거든요. 그런데도 요셉은 그런 모든 불이익을 감수하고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요구했어요. 그래서 용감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이 정말로 죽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논쟁거리거든요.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지 않았다. 죽은 줄 알았는데 나중에 다시 회복되어서 살아났다. 그러니까 죽었다가 부활한 게 아니라 원래 안 죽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44절, 45절 함께 읽겠습니다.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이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이 시체를 달라고 하니까 빌라도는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십자가에 달리면 보통 3일 동안 살아있거든요. 근데 벌써 죽었다는 게 이상해서 빌라도가 확인을 했습니다. 백부장을 불러서, 백부장은 로마 군대의 장교거든요. 그래서 네가 가서 확인해봐라. 백부장이 가서 확인하고 왔어요. 백부장이 제가 확인했는데 정말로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것을 확인한 다음에 예수님의 시체를 요셉에게 건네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정말로 죽으셨던 것이죠. 그리고 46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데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예수님을 이렇게 장례를 치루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확실하게 죽었다라는 뜻이죠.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교훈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빠짐없이 모두 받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은 진통제를 거부했습니까? 우리가 받을 형벌을 다 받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줄로 묶이지 않고 가장 고통스럽게 못으로 박히셨어요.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예수님이 대신 받았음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누구나 회개하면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편에 있던 강도는 십자가에 달릴 만큼 큰 죄를 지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진심으로 회개했기 때문에 구원을 얻었습니다. 누구든지 진정으로 회개하면 구원을 얻습니다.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단절이 사라졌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실 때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졌죠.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던 담이 사라졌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언제든지 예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예수님의 죽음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정말로 확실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나신 게 아니라 정말로 죽으셨다가 살아나셨어요. 이제 우리 함께 들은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죽음을 상징하는 골고다에서 죽으셨어요. 그것은 예수님이 죽었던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과거에 죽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우리가 죽었다가 살아났다면 이제 다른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과거에는 우리 자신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마땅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할 때 우리 비전교회 모든 성도들이 새 생명을 얻은 사람답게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죽었다가 살아난 존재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새 생명을 얻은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저희가 새 생명을 얻은 자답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저희가 새 생명을 얻은 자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새 생명을 얻은 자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과거에는 우리 자신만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비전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목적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비전교회 성도들이 새 생명을 얻은 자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으니 이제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